황민호 오빠가 열한 살인가요? 열한 살? 여러분, 이런 거 배워야 돼요. 이 세계는 한 살이 얼마나 오빠 동생이 확실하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은 열 살까지는 친구를 먹고 막 이렇게 그런 거 좀 배워야 되겠어요. 그러면 이 자리에서 황민호 군을 한번 불러볼까요? 황민호 오빠를? 여러분, 황민호 군을 한번 불러서 <laughs> 이리 와요, 이리. 저 황민호 군, 저 거짓말하면 안 돼요. 지금 몇 살이에요?
지금 열한 살입니다.
어, 그러면 이 열 살 동생한테 인사하세요. 열 살 동생.
안녕.
어, 여기 열 살 동생.
안녕.
어, 이 한 살 작은 동생들이 황민호 군을 제일 좋아한대요. 어, 황민호 군이 왜 좋아요?
어, <laughs> 멋있어요.
아, 멋있고. 아, 멋있구나. 또 왜 황민호 군이 좋아요?
노래하는 모습이 너무 멋져요.
아, 노래하는 모습이 너무 멋져요. 어, 이런 어린 동생들, 아, 뭐, 뭐 조금 어리네요. 어린 동생들 얘기 어떻게 생각하세요? 마이크 잡으시고.
어, 방금 진성 선생님의 우러마를 들었는데, 어, 너무 잘 불렀고, 약간 국악, 국악 느낌에 살려서 너무 잘 부른 것 같아요.
예. 뭐, 예. 아, 그래요. 그러면 저 황민호 군, 어, 세 명이서 연습을 해본 적이 없어요. 혹시 진토백이라는 노래를 같이 한번 세 명 할 수 있을까요?
아, 진또배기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.
예, 할 수 있어요. 그래, 여기 A 마이너 키로 준비를 했는데 될까요?
네, 네.
키가 맞아요? A 마이너 키?
어, 어, 네, 네.
진토백이. 아, 그 맞아요. 그럼 하여튼 진토백이를 한 번도 맞춰본 적이 없는데 이 절까지 한번 할 수 있죠?
아, 이 절까지는 할 수 있습니다.
예, 그 동생들하고 한번 합창해야 돼요.
아, 네.
예, 춤도 어디 추가할 테니까 좀 맞춰서 하세요.
네, 네, 네.
예, 자, 그러면은 이 연습도 하나도 안 한 진토백이가 세 명이 됐는지 여러분들 큰 박수로 한번 쳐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예, 합니다.
감사합니다.